아주 특별한 목욕탕. 이곳은 호숫가 작은 마을이에요. 난쟁이들은 아침 일찍 일어나 맨 먼저 깨끗이 씻어요. 치카치카, 어푸어푸.
이게 무슨 냄새지?
어디선가 고약한 냄새가 나요.
처음 맡아보는 이상한 냄새야.
뒷마당에도 가보고 굴뚝에도 올라가 보고 호수까지 가보았지요. 숲속으로 들어가니 냄새가 더 심해졌어요.
찾았다. 여기에서 냄새나. 으. 거인이야. 거인이 자고 있어.
난쟁이들의 소리에 거인이 잠에서 깨어났어요.
너한테 고약한 냄새가 나.
오랫동안 목욕을 못했어.
우리 마을에 갈래? 커다란 호수가 있어.
내가 들어가서 씻어도 돼?
물론이지.
거인은 커다란 호수에 풍덩 몸을 담갔어요. 거인은 두 손으로 목욕통을 만들었어요. 난쟁이들이 퐁당 뛰어들었죠. <laughs>
자, 이제 목욕을 시작해볼까?
쓱쓱 싹싹 비누칠을 해요. 새하얀 비누를 타고 싱싱. 거인의 등에서 검은 때가 후두두두두두 더러운 묵은 때가 공격해와요.
샴푸 거품을 골고루 묻히고 거인이 머리를 감아요. 난쟁이들은 머리카락을 꼭 잡고 대롱대롱 신나는 정글놀이. 참, 양치질도 해야지. <laughs>
자, 따라해봐.
난쟁이들은 귀여운 칫솔을 들고 치카치카. <laughs> 거인은 커다란 나무를 뽑아들고
치코, 치코.
<laughs> 다 같이 입을 헹궈요. 시원한 폭포 아래서 깨끗하게 헹구고 나면 목욕 끝!
아, 개운해. 친구들아, 정말 고마워. 목욕은 참 즐거운 일이구나.
거인의 목소리가 어느 때보다 상쾌한 목소리였죠. 즐거운 저녁 시간이에요.
어때? 나 멋있지?
우와, 정말 깨끗해. <laughs>
씻고 나니까 다른 사람 같아.